네, 감사합니다. 여기는 연제구 연산동에 위치한 이태원 돌짜장입니다. 한잔 하시죠. 중국집 3종 세트, 콩나물국, 부추전까지 15,000원짜리 탕수육 소짜입니다. 새싹 샐러드가 있어가지고 일반적인 탕수육보다는 조금 더 싱그러운 느낌, 거기에 고기의 두께도 상당합니다. 고기가 꽉 찼습니다. 색감이 좋아 보이는 소스. 소스는 걸쭉한 편은 아닌 듯. 한잔 하시죠. 돌짜장 1인분 10,000원짜리입니다. 방금 즉석에서 볶아낸 돌짜장이라서 짜장면이 살아있습니다. 거기에 굉장히 푸짐한 느낌, 낙지도 있고 새우, 메추리알, 고기까지. 돌짜장 먹기 전에 낙지는 한 번 혹은 두 번 정도 잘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매매 섞어주는 거죠. 돌짜장이라서 기본적으로 면의 두께는 굉장히 두꺼운 편입니다. 우동면과 흡사한 두께인데 돌짜장 자체가 워낙에 뜨겁기 때문에 면이 얇으면 더 빨리 퍼지거든요. 와, 맛있습니다. 한잔 하시죠. 불맛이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닌데 춘장 특유의 달달함과 짭짤함, 그리고 간이 딱 좋습니다. 거기에 해산물이 넉넉해서 생선짜장 먹는 느낌도 강합니다. 이거지, 이겁니다. 아까 탕수육 소스가 걸쭉한 편은 아니라고 했는데 파프리카와 복숭아가 들어있어서 달달하고 굉장히 상큼합니다. 튀김 반죽도 너무 두껍지 않고 안에 고기를 보면은 꽉 차 있습니다. 밀도가 높은 탕수육입니다. 탕수육 먹을 때 부먹이냐 찍먹이냐 논란이 있잖아요. 저는 단먹입니다. 약간 하이브리드 느낌. 탕수육이 바삭하면 바삭한 대로 매력이 있고 또 소스에 절여져서 약간 눅눅해지면 그거 나름대로 또 맛있거든요. 부드럽고. 여기 탕수육 잘합니다. 한잔 하시죠.
그리고 중국집에서 콩나물국 주는 것도 처음 봤습니다. 간이 세진 않고 시원한 콩나물국. 깔끔합니다. 이게 또 소주 해장이네. 짜장 소스 듬뿍 먹으면 통통한 새우 한 마리. 전에도 한번 말한 적이 있는데 저는 중국집에서 짬뽕에 탕수육보다는 짜장면이랑 탕수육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탕수육에 짜장면 싸먹으면 맛있습니다. 소스에 담가 놨던 탕수육, 단먹이죠. 단먹. 중국집에서 콩나물국이 나온 것도 신기한데 부추전은 셀프로 구워 먹을 수 있습니다. 즉석요리다 보니까 조리 시간이 꽤나 길거든요. 그래서 부추전을 셀프로 먹을 수 있는 건 아닌가 싶습니다. 저번에 왔을 때도 부추전을 셀프로 구워 먹었는데 그때 반죽을 너무 두껍게 해서 부추전이 꽤나 두꺼웠었거든요. 얇게 부치는 게 더욱 맛있습니다. 바삭바삭한 탕수육은 새싹 샐러드와 함께 상큼하죠. 중국집에 가면은 짜장면보다는 간짜장을 많이 먹는 스타일인데 간짜장 이상으로 매력있는 돌짜장입니다. 낙지는 쫄깃쫄깃. 이번에는 탕수육을 짜장 소스에 듬뿍 묻혀서 탕수육 소스를 먹어보니까 아까 상큼하다고 했잖아요. 저는 이게 복숭아인 줄 알았는데 계속 먹다 보니까 유자인 것 같습니다. 복숭아도 있나? 옅은 탕수육 소스가 굉장히 세련된 맛입니다. 그리고 짜장 소스 안에 들어있는 모든 재료가 큼직큼직합니다. 씹는 맛이 확실하다는 거죠. 보통 탕수육하면 양배추가 대부분인데 이 새싹 샐러드가 굉장히 신선한 느낌입니다. 제가 알기로 부산에서 돌짜장을 파는 데가 별로 없거든요. 있어도 기본이 2인분. 그런데 여기는 1인분도 편하게 즐길 수 있다는 거. 어느새 탕수육도 마지막 한 젓가락. 한잔하시죠. 전에 왔을 때는 돌짬뽕을 먹었었거든요. 돌짬뽕도 매력적이긴 한데 오늘 돌짜장을 먹어보니까 돌짜장이 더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는 돌짜장, 상호가 이태원 돌짜장이잖아요. 그릇 끝까지 싹싹 긁어먹는 만족감이 있습니다. 여기가 연제구 연산동이라고 해도 토곡이거든요. 여기서 1차를 하고 최근에 올렸던 용이포차에서 2차 혹은 그 바로 옆에 있는 비어전의 돈가스에 한잔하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유익하셨다면 한 분에게만 알려주십시오.